그래서 어, 홍준아, 나중에 이제 여자친구 부를 때 뭐라고 부를 거야? 어, 캐로라고 불러. 알았죠? Cherubic, 귀엽다는 얘기야. 그런 얘기 들어본 적 있어, 서연아? 아직, 아직 못 들어봤어. 살을 좀 찌우세요. 좀 통통하고 귀여운 거야. 어. 알았지? 어? 그래서 어, 오빠 나 너무 살쪘지? 그러면은 아니야. 그러면서 cherubic 라고 얘기하면 돼요. 음. 천상의 천사 같은 뭐 이런 뜻입니다. 아직 우리 학원 학생들은, 여학생들은 들어본 적이 없는 어, 그런 말이네. 오케이, 육 번. 음, 패턴은 P죠. 음. 음. 자, 육 번 봅시다. 어. When 그가 제안했을 때, 세금을 제안했대. May에서 세금을 제안했다. 여기서는 세금보다는 그냥 말을 세법 정도 되겠죠. 세금이 아니라 세법. 세법을 제안했을 때 알트맨은 생각했어요. 뭐라고? 그것은 따를 거라고. 몇몇 꽃들의 blank한 법칙을 따를 거라고. 여기서 뭐 특성, 본성, 성질 이런 뜻이니까 그냥 blank한 법칙을 따를 겁니다. 그리고 뭐 다시 말하면 콜론이니까 keeping이겠죠. 빨리 꽃이 만발하고 그리고 빨리 죽네요. 빨리 시들어버리는 거. 이 말을 나타내는 게 어디 있을까? 일시적인 덧없는 C번이죠. 빨리 시드는이에요. 빨리 시드는. 그래서 일시적인 덧없는 이란 의미가 되는 거지. Fugacious. 음. 자, 다음에 A번에 phenomenal은 뭐야? 엄청난, 놀라운 이런 뜻이죠. 그지? Staggering, prodigious, 엄청난, 놀라운 이런 뜻입니다. Stupendous, Stupendous. Stupendous. 음, 다 엄청난, 놀라운 이런 뜻이고요. 다음에 B번이 어, 이게 다년생의 라는 뜻이에요. 어, 다년생의. per가 through고 이게 annual이거든요. 일 년을 계속해서 통과하는 거잖아. 그래서 일 년 내내라는 뜻입니다. 일 년 내내. 다년생의 이런 뜻이죠. 그래서 메타포로 가면 일 년 내내니까 뭐가 되는 거야? 영, 그러니까 영속적인, 영구적인 이런 뜻도 돼버리는 거죠. 영구, 영속적인. 그래서 어, perennial의 동의어로 ceaseless. C E, C E, ceaseless. 멈춤이 없는, permanent. 이거, 이것의 동의어로 출제가 되기도 합니다. 어, perennial이 다년생의 라는 의미인데, 어, 영구, 영속적인 의미로 가서 일 년 내내니까 어, 이것의 동의어가 될 수 있다는 거 기억을 하고, florid는 혈색이 좋은, 불그스름한 이런 뜻이야. 되는 혈색이 좋은, 불그스름, 스름한, 불그스름한 이런 뜻이죠. 오케이. 자, 칠 번 별표 해보죠. 칠 번. 음, 칠 번 문제 별표. 음, 뭐 했니? 음? 아니, 했잖아.
아니, 너무 어려워서.
홍준아, 네. 뭐 했어?
소설가가 허락받았냐, 뭐 하도록 허락받았냐? Take liberties with, 무엇과 함께 자유를 가지는 것으로서 역사적 인물의 삶과 함께 자유를 취하도록, 자유를 취하도록 역사적 인물의 삶을 가, 가지고 자유를 가지도록 그렇게 허락받았냐라는 얘기야. 즉, 삶을 자기 마음대로 이용하도록, 자기 마음대로 만들어내도록 허락받았냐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take liberty with가 distort의 뜻입니다. 마음대로 왜곡하다라는 뜻이에요. 마음대로 왜곡 또는 곡해하다. 그러니까 역사적 인물의 삶을 가지고 자유를 가진다면 자기 마음대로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그 역사적 인물의 삶을 마음대로 이용하는 거잖아. 그러면 그 사실이 왜곡될 수 있겠죠. 그래서 왜곡하다입니다. 그러니까 소설가들이 역사적인 인물을 마음대로 지멋대로 쓰도록 허락받아야 되냐라는 얘기예요. 이러한 질문은 engaged critics, 비평, 수세기 동안, 수세기 동안 비평가들을 연루시켜 왔어요. 수세기 동안 비평가들을 연루시켜 왔다는 얘기는 뭐야? 비평가들이 이런 질문을 하게 한 거죠. 계속해서 하게 한 거예요. 이러한 질문에 계속 연루가 된 거니까. 그러니까 비평가들은 계속 이러한 질문을 해왔습니다. With 동그라미 치고, 자, with가 나오고 목적어가 나오고 ing, 분사구문이죠. 이유가 있고 뭐, 뭐뭐 때문에, 다음에 부대 상황이 있다고 그랬죠. 뭐뭐 하면서, 뭐뭐 때문에, 뭐뭐 하면서, 그지? 해석은 어떻게 하라고? 주어 동사로 해석하라 그랬죠. 그러니까 일부가 supporting 하도록 하면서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죠. 뭐를? Blank라는 cause. 이때는 cause는 명사로 원인이 아니라 명분이겠죠. 명분, 대의 명분 이런 뜻입니다. 그, 어, 몇몇은 blank한 명분을 지지하도록 하면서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some 빨간색, others 빨간색. 이게 뭐예요? 대명사에 의한 대조죠. Weighing on collocation이죠. 어디 어디에 무게를 놓는 거니까 어디 어디에 더 무게를 두다니까 중요성을 부여하다라는 뜻이에요. 중요성을 부여하다. 강조하다 이런 뜻이 돼버리는 거죠. 다른 사람들은 the side, 측면, artistic freedom, 예술적 자유의 측면을 강조하고, 그럼 예술적 자유의 측면을 강조한다고 반대말이 들어가면 되겠죠. 자, 그러면 어차피 작가, 소설가가 픽, 픽션을 쓰겠다는데 예술적 자유를 줘. 여기서 예술적 자유가 뭐예요? 여기서 예술적 자유가 뭡니까? 아까 얘기했던 예죠. 그치, 왜곡하는 거죠. 역사적 인물의 삶을 왜곡시키는 거잖아. 그 반대는 뭐냐라는 얘기야. 있는 사실 그대로 얘기하는 거겠죠. 그지? 있는 사실 그대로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답은 B번이 되죠. 됐죠? 예, 이해? 다시 한번. 음. 자, 소설가들은 허락받았냐? 지 멋대로 예술적인 인물의 삶을 지 멋대로 쓰도록 어? 허락받았냐? 허락, 허락받아야 되냐? 왜? 소설가는 뭐야? 사실을 쓰는 게 아니라 미화시켜서 쓰거나 재밌게 쓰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게 하도록 허락받았냐? 이순신 장군을 써야 되는데 이순신 장군 맨날 딱지치기만 하고 있고, 그럼 그렇게 허락받았냐라는 얘기야. 이러한 질문들은, 이러한 질문이 뭐야? 예술가는, 예술가는 그렇게 역사적 인물을 지멋대로 그렇게 써도 되냐? 왜곡해서 써도 되냐? 라는 질문은 비평가들 사이에서 연루되어 왔대요. 수세기 동안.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런 질문들이 어, 수세기 동안 해오고 있는 거야. 왜? 수세기 동안 그렇게 쓰고 있으니까 역사적 인물을 지멋대로. 자, 일부는, 그런데 일부는 blank한 명분을 지지하고 있어요.
Blank한 명분을 지지하고 있는데 이 blank 어떤 거겠어? 이렇게 써야 된다. 그치? 그것을 지지하고 있고 또 다른 일부는 비평가들이겠지. 그치? 다른 비평가들 중 일부는 뭐를 강조하고 있어? 예술적인 자유를 강조하고 있다는 얘기야. 예술적인 자유는 뭐야? 지멋대로 왜곡해서 써도 된다. 예술이다라는 얘기예요. 그 사람 입장, 소설가적 입장에서는 이거를 강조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때 예술가적인 자유는 뭐야? 왜곡하는 거겠죠. 그쵸? 음. 그러니까 우리가 어, 앞문장은 뒷문장을 keeping해 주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some이 있고 일부는 others, 일부는 뭘 강조하고 있는가? 얘를 강조하고 있죠. 그지? 그럼 첫 문장이 뭐야? P로 떨어져야 되니까 P로 떨어진 거예요. 그지? 그러니까 일부는 왜곡한다. 왜곡하는 거에 대한 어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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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술적인 측면, 예, 예술적인 자유의 측면을 강조한다는 얘기는 뭐야? Take liberties with 한다라는 얘기겠지. 일부는. 그러면 반대말이니까 그러면 take liberties with가 아닌 게 여기 들어가야 되겠죠. 음. 그러니까 예술적 자유가 없는 게 들어가야 되는 거지. 그럼 역사적으로 정확하게 써야 되는 거야. 이순신 장군은 깍지치기 안 했고 활쏘기만 한 거로 써야 된다는 거지. 음. 그러한 명분을 지지한다 라는 얘기입니다. 음. 자, 어, 이것은 indeed 참으로 매우 논란의 여지가 있는 문제예요. 이게 아니고 easy to settle on literally, 일방적으로 해결하기 쉽지 않습니다 라는 얘기죠. 그쵸? Unliterally는 뭐야? 일방적으로. 얘가 literary side라는 뜻이잖아. 사이드가 없어. 옆이 없어. 그러니까 일방적인이라는 뜻이죠. 일방적으로 해결되기에는 쉽지 않아요 라는 뜻이고, 음. 어, 이것은 매우 논란이 있는 문제고 그리고 해결될 수 없다. 그러니까 수년 동안 비평가들을 연루시켜 온 거예요. 음. 자, 뭐 답은 풀었고 A번에 A번은 무슨 뜻이야? 창조적 자유라는 뜻입니다. 창조적 자유.
음. 그러니까, 어, 창조적인 뭐 범위 이렇게 얘기를 해도 되고, 십 번은 비판적 중립이죠. 비판적 중립. 델타는 조건 없는 수용이니까 무조건적인 수용이죠. 그쵸? 음. 오케이. 음. 써줘. 비판적 중립. 음. 이 칠 번 문제도, 어, 에스에이티, 뭐, 어차피 전부 다 이 논리는 에스에이티 문제지만은, 어, 많이, 어, 그러니까 학교에서 많이 출제가 하고 있는 그런 문제고요. 음. 문제집 보면 어디에나 다 있는 아주 좋은 문제입니다. 자, 마지막 팔 번. 음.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내가 지금 쭉쭉쭉쭉 어, 하고는 있지만은 이해 안 가면 질문해야 돼요. 그냥, 그냥 막 하세요. 저 돌아가는 거 신경 쓰지 마. 그대로니까. 욕하는 것도 다 찍히고, 어, 저, 저거 신경 쓸 필요 없어. 어, 물론 이제 내가 힘들어. 내가 힘들어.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데, 그러면 저기서 저 새끼 뭐야? 그리고 진짜 <laughs> 인정을 못해. 그러니까 내가 힘들어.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거든. 그래서 내가 힘들어요. 빨리 올해까지만 찍고 안 찍어야지. 어. 자, 팔 번. 그러니까 내가 저거 동영상을 많이 찍어봤어. 언제부터 찍었냐면 한 십 년 됐어요. 십 년 정도 됐어. 옛날에 이제 해커스 토플 할 때부터 이제 찍었었는데, 이렇게 보면 그때 그러니까 정말 말랐을 때 육십이 킬로그램 일 때부터 이렇게 노란 머리하고, 아, 네, 나중에 보여줄게. 내가 십 년 전에 이랬다라는 걸. 음, 다 있어. 다 가지고 있고요. 음, 점점 더 살이 쪄가고 있어. 자, 팔 번 봅시다. 최근에 surface damage, 지표면 손상, 무엇에